16번. 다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바르게 배열한 것은 그랬네. 자, 요거 한번 보세요. 나는 나의 선생님이 내 이름을 부르는 것을 들었다. 이 문장에서 은는이 들어간 말이 주어, 들었다가 얘가 동사. 이게 첫 번째 나와야 되고 얘가 두 번째 나와야 됩니다. 나는 들었다. 나는 들었다. 1, 2, 3번 중에 뭐 I heard, I heard 이게 맞네. 그죠? 나는 들었다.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뭐가 뭐 하는 것을 주어, 동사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? 이 뒤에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. 목적어에 해당되는 말이 을, 를, 이, 가가 붙어야 되겠죠? 예, 이제 여기서 추측해 보세요. 여러분 답은 이거 몇 번으로 보셨어요? 네, 5번입니다. 나의 선생님이 이거 목적이 되죠. 뭐 하는 것, 목적격 보어, calling, 무엇을, 나의 이름을, call이라고 하는 분사의 목적어로서 이름이 쓰였습니다. 이렇게 연결되죠. 해석해 보면 나는 들었다. 우리 선생님이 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이렇게 비교적 평이했을 것 같은데 예, 문장 배열로 나와서 예, 좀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. 해볼만 하시죠? 예, 여기서 heard 무슨 동사? 지각 동사. 원형은요? Hear. 가능하시죠? 예, 16번 비교적 평이했습니다.